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갑자기 질문하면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또는 나는 내가 가장 소중해라고 말해보라고 시키면 별로 와닿지도 않고 왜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일 이 영상을 보는 분이 이런 사람과 비슷하다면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은 자존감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고, 자존감은 면역성처럼 나쁜 영혼의 침투를 막는 방어벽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자존감이 낮다면 나쁜 영혼이 침투하기 좋은 환경이 되어 당사자가 우울증, 불안증 같은 감정 중독 상태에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신에 대해 이렇게 소중하지 않고 남처럼 느끼는 마음을 갖게 된 원인은 어렸을 적 가정의 학대에서 시작될 수도 있고 가족들의 진실한 사랑을 못 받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원인은 무덤덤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무덤덤증이 생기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이유가 부모님의 무덤덤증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 중에 무덤덤증이 있는 분이 있으면 그 성격도 유전되지만 무덤덤증을 유발하는 나쁜 영혼까지 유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 자녀는 타고난 성격이 무덤덤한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덤덤한 성격 유전자를 받지 않고 무덤덤 유발 영혼만 유전된 사람은 나쁜 영혼을 제거하면 무덤덤증이 사라지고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다른 이유는 가정에서 학대를 당하거나 환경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어떻게든 그 고통의 감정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너무 강하면 자신도 모르게 무덤덤하게 만드는 나쁜 영혼이 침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부터 당사자는 느껴지는 고통이 완화되어 느껴지거나 고통을 고통으로 잘 느끼지 않게 됩니다. 당시에 자신을 고통스럽게 했던 우울, 불안, 슬픔, 외로움, 고립감 같은 부정적인 감정도 잘 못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무덤덤증을 유발하는 나쁜 영혼의 침입으로 자기 자신 또는 자기 영혼에 대해 느끼는 감정도 무덤덤하게 되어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벗어나고자 했던 감정이 완전히 해결된 것이 아니기에 나쁜 영혼들이 장난을 치기 시작하면 과거 잊혔던 고통스러운 감정이 다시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류가 다른 부정적인 감정 중독을 유발하는 나쁜 영혼들이 침투하여 또 다른 정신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나는 내가 제일 소중해라는 말을 잘 이해하고 공감도 된다면, 그리고 자존감이 적당히 높은 편이라면 나쁜 영혼의 영향은 받지 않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